ABA블록.
안녕하세요. 이전에 진행했던 루비 교육에 이어서 향후 부모님들과의 소중한 인연을 이어나갈 방안에 대해서 안내드리려고 합니다. 이천이십사 년에는 루비를 신청하신 부모님들을 대상으로 하는 문제행동에 대한 부모 교육이 있었습니다. 두 달여의 시간 동안 부모님들께서 직접 중재를 해보셨고, 이에 이 교육을 끝으로 저희와의 교육과 소통이 단절되는 것이 아니라 아이들을 키우는 데 있어서 같은 공감을 가지고 발전시킬 수 있는 방안들에 대해서 꾸준하게 마련해보는 시간들을 지속적으로 가졌으면 합니다. 따라서 저희 쪽에서 함께 할 수 있는 콘텐츠들과 부모님들과의 의견을 들어볼 수 있는 시간을 마련하려고 합니다. 먼저 작년의 루비 교육 진행상에 대해서 잠시 말씀드리자면 이천이십사 년 구월부터 이천이십사 년 십일월까지 K-루비라는 프로그램을 통해서 부모님들의 가정 내에서 자녀들의 문제 행동을 직접적으로 중재하고 변화를 시도해보는 교육을 진행하였습니다. 이때 K-루비는 각 단계의 동영상을 시청하신 후에 매주 제공되는 과제를 통해서 아이들의 행동을 돌아보고 행동을 변화시킬 수 있는 중재 방법에 대해서 적용해보는 시간이었습니다. 과제를 이제 부모님들께서 직접 작성하시고 아이들에게 시도하여 보시다가 어려움이 발생하는 경우에는 제임스 교수님과 세 명의 비씨비에이가 피드백을 드리는 형태로 진행이 되었었죠. 그리고 이후 K-RUBI 프로그램의 종결 이후에 방향에 대해서 궁금해하시는 부모님들이 많이 계시기에 향후의 방향은 이런 방식으로 진행하려고 합니다. 현재 저희는 심플스텝 에이비에이뿐만 아니라 아이랑 에이비에이 행동발달연구소, 에이비에이 놀이터라는 세 개 권역의 센터가 협력체계를 구축하여 아이들의 발달을 위한 교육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여기에는 제임스 교수님을 포함한 국내외의 네 명의 교수님들이 연구자문으로 계시고요. 이십 명의 국제 자격을 갖춘 전문가들이 온오프라인에서 아이들과 부모님들을 만나며 교육 및 치료를 담당합니다. 따라서 협회 부모님들의 필요시에는 이 전문 인력들과 연계해서 앞으로도 다양한 방법의 온라인 교육을 진행할 예정입니다. 제공되는 교육 및 프로그램은 크게 두 가지 방향으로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하나는 적응 행동에 대한 교육으로 여기에는 K-루비와 자조기술을 올릴 수 있는 단계별 교육, 그리고 일상활동에서 필요한 생활의 기술, 사회성에 대한 컨텐츠들을 제공할 예정입니다. 이 부분은 향후 연구에 대한 참여 또는 전문 인력을 통해서 제공받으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아이들의 발달을 위한 교육입니다. 여기에는 아이들의 현행사항에 맞추어 진행하실 수 있는 가정 내 교육, 그리고 송희 선생님께서 강의해 주신 것 같이 커리큘럼을 통한 연령에 맞는 발달을 위한 중추적 기술들을 직접 가르치실 수 있는 온라인 홈 부모 교육이 콘텐츠로 제공될 예정입니다. 이런 콘텐츠들은 다음과 같은 절차를 통해서 신청하실 수가 있습니다.
첫 번째 단계는 온라인 교육 또는 콘텐츠 진행을 계획하시거나 궁금하시다면 심플스텝의 이메일 또는 카카오톡으로 간단히 필요하신 부분에 대해서 말씀해 주시면 됩니다. 상담이든 교육이든 아이들을 위해 집에서 가르치실 프로그램이든 자유 형식으로 적어주시면 그 이후에는 개별 연락을 통하여 필요한 부분에 대해서 슈퍼바이저들이 안내를 드릴 겁니다. 어떤 방향으로 진행을 하면 좋을지, 필요한 프로그램은 뭐가 있을지, 일회성으로 끝나는 건지 장기적으로 필요한 부분인지에 대해서는 자세한 안내를 드릴 예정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 단계로는 안내 후에 부모님들께서 참여 의사가 있으시다면 원하는 교육 방향에 대한 전문가의 소개와 결제가 K-RUBI 사이트를 통해서 이루어집니다. 그리고 그 이후에는 전문가 가능하신 시간 및 날짜를 결정하신 뒤에 프로그램을 진행하시면 됩니다. 간략하게 소개를 드렸지만 저희 심플스텝 ABA 및 ABA블록의 취지는 다음과 같습니다. 정말 필요하실 때 어떤 방향에서든 진정한 동반자의 역할을 하는 것. 아이들을 집에서 가르치실 때, 학교에서 아이이피 상담을 하실 때, 일상생활에서 어려움을 겪으실 때, 그리고 양육의 방향이 올바른지 궁금하실 때, 두드러지는 문제 행동이 잦아지기를 원하실 때, 그리고 실질적으로 아이들을 가르치는 커리큘럼을 함께 진행하고 싶으실 때, 새로운 교육의 시작이 필요하실 때, 이와 같이 언제든 궁금하신 사항 및 방향을 정하실 수 있도록 어려운 부분들을 해결해 드리려고 합니다. 치료사 부모님의 입장이 아닌 아이들의 발달을 위한 교육의 역할을 하는 것이 가장 큰 의미를 가진다고 생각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에이비에이 블로그 사이트를 방문하신다면 현재도 온라인으로 진행되고 있는 컨텐츠들을 일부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사이트 안에 세 개의 권역의 기관과 전문가들의 이력이 소개되어 있습니다. 더불어 K-RUBI 사이트를 통해서 앞서 설명드린 컨텐츠들을 필요하신 부분에 따라 신청하실 수 있도록 안내하고 있습니다. 그럼 이천이십오 년도에도 그리고 그 이후에도 부모님들과의 인연이 지속되길 바라며 궁금하신 점들이나 제가 설명드린 방향에 대해서는 언제든지 문의하여 주신다면 자세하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안내에 대한 말씀을 드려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꼭 눌러주세요. 뿌잉뿌잉.